한지 플릭의 바르셀로나는 공격 시 선수들이 고정된 포지셔닝을 지키기보다는 유동적인 움직임을 통해 서로 자리를 바꾸고 상대를 끌어들이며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안녕하세요, 엘미하입니다. 레알 마드리드 홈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바르셀로나가 4대0 대승을 거뒀습니다. 음바페가 합류한 레알 마드리드와 현재 극강의 모습을 보이는 바르셀로나의 시즌 첫 엘클라시코였는데요. 홈팀 레알 마드리드는 쿠르투아와 호드리고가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한 가운데 카마빙가와 추아메니를 선발 출전시키며 중원의 에너지를 더했습니다. 원정팀 바르셀로나는 바이에른 뮌헨을 4대1로 격파한 직전 경기와 동일한 선발 라인업을 들고 나왔습니다. 양팀의 공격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 중 하나는 다이렉트한 전개였습니다. 레알의 1차 빌드업 시 바르샤는 평소대로 라인을 높게 끌어올리고 윙어들의 channeling을 통한 전방 압박을 시도했습니다. 레알은 이때 공간이 발생하는 풀백에게 한 칸 건너는 연결을 시도했고, 바르샤의 풀백이 전진한다면 엷어지는 후방으로 롱볼을 투입하며 바르샤의 뒷공간을 공략했습니다. 하지만 바르샤의 조직적인 오프사이드 트랩이 레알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경기 내내 레알은 음바페와 비니시우스가 빠른 발을 활용해 뒷공간으로 침투했고 두 차례나 골문을 갈랐지만 오프사이드로 취소되는 등 무려 총 12번의 오프사이드를 기록하며 바르샤의 오프사이드 트랩을 깨지 못했습니다. 레알의 1차 빌드업 시 바르샤는 윙어들이 바깥을 막으며 압박하면서 레알의 롱볼을 유도합니다. 이때 레알 풀백들에게 넓은 공간이 발생하게 되고 바르샤 풀백이 전진하여 이를 견제할 때 롱볼을 통해 엷어진 후방을 공략합니다. 하지만 바르샤의 조직적인 오프사이드 트랩에 특히 음바페가 계속해서 오프사이드에 걸리고 전반에 한 번, 후반에 한 번 총 두 번이나 레알의 골문을 갈랐으나 두 번 모두 오프사이드에 걸려 취소되고 맙니다. 한편 바르샤 역시 다이렉트한 전개가 많았습니다. 전통적으로 티키타카로 대변되는 짧은 패스 전개가 주로 이루어지던 바르샤에 한지 플릭 부임 후 플릭 특유의 다이렉트한 전개가 많아지기 시작했는데요. 레알 마드리드가 4-4-2로 압박을 펼치면서 투톱과 미들라인이 바르샤의 포백과 투볼란치를 압박할 때 전반전에는 페르민 로페스, 후반전에는 주로 다니 올모가 라인 사이에서 자유를 얻으며 바르샤는 이들을 활용한 다이렉트한 전개를 이어나갔고, 레알의 센터백이 전진하여 이들을 압박한다면 더욱 깊은 롱볼로 엷어진 후방을 공략했습니다. 레알이 4-4-2로 전방 압박을 시도할 때 라인 사이에서 전반전에는 페르민 로페스, 후반전에는 다니 올모가 프리로 놓이면서 이를 활용하여 레알의 압박을 풀어내려고 합니다. 이를 막기 위해 레알은 센터백 한 명이 전진하게 되고 바르샤는 엷어진 후방으로 한 번의 롱볼을 보내며 레반도프스키의 원터치 뒷발 패스를 야말이 침투하여 찬스를 만들지만 득점에는 실패합니다. 후반 77분 역시 라인 사이 올모를 막기 위해 밀리탕이 전진할 때 엷어진 후방으로 한 번의 롱볼을 보내고 바스케스와의 경합에서 하피냐가 승리하며 순식간에 박스까지 진입, 라민 야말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서 엘클라시코 역대 최연소 득점에 성공합니다.
후반 84분 이번에도 밀리탕이 올모에게 전진하고 뒷공간을 한 번에 공략할 때 현재 물이 오른 하피냐가 이번에도 바스케스와의 스피드 경합에서 승리하며 골키퍼 키를 넘기는 슈팅으로 득점합니다. 또한 바르샤의 경우 전반전에 비해 후반전에 더욱 안정된 볼 소유가 눈에 띄었습니다. 여기에 가장 큰 공헌을 한 선수는 프랭키 더용인데요. 긴 부상에서 복귀한 더용은 후반 시작과 함께 페르민과 교체되어 투입됐고 특유의 볼 관리를 통해 경기의 템포를 조절하면서 전반전에 비해 볼 소유를 안정시킬 수 있었습니다. 후반 65분 다니 올모까지 투입되면서 형성된 더용, 페드리, 올모의 미드필더 조합은 중원의 퀄리티를 높여주었고 이번 시즌 초반 주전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라마시아 졸업생 카사도가 폭풍 성장 중인 가운데 역시 장기 부상에서 복귀하여 경기 막판 투입되고 있는 가비까지 폼을 끌어올린다면 바르셀로나의 중원은 더욱더 타이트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후반 56분 바르샤의 빌드업 상황에서 레알이 4-4-2로 압박을 펼칩니다. 쿤데에게 연결하고 더용이 추아메니를 끌고 들어갈 때 보통 4-4-2 수비에서는 투톱 중 한 명이 상대 볼란치를 견제하지만 레알의 투톱 음바페와 비니시우스는 수비 가담에 적극적이지 않으면서 카사도에게 공간이 열리고 바르샤는 중원에서 3명의 미드필더가 상대 2명의 미드필더에게 3대2 수적 우위를 가지며 현재 발베르데가 2대1 상황에 놓입니다. 바르샤는 카사도를 거쳐 페드리에게 3자 패스로 압박을 풀고 이어서 3자 움직임을 취하는 프랭키 더용에게 연결. 이번에는 하피냐가 중앙으로 들어오며 패스를 주고받을 때 바스케스가 끌려 나오며 빈 공간으로 침투하는 발데에게 더용의 오픈. 발데가 편하게 올린 크로스를 레반도프스키가 헤딩으로 마무리합니다. 중원에서 안정적인 볼 소유를 통해 득점을 만들어내는 바르셀로나입니다. 아직 언급하지 않은 바르샤의 첫 번째 득점 역시 전형적인 한지 플릭 바르셀로나의 공격 패턴 중 하나인데요. 한지 플릭의 바르셀로나는 공격 시 선수들이 고정된 포지셔닝을 지키기보다는 유동적인 움직임을 통해 서로 자리를 바꾸고 상대를 끌어들이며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이를 통해 지난 뮌헨전에서도 페르민과 하피냐의 스위칭을 통해 우파메카노를 끌어들인 뒤 선제 득점, 또다시 페르민과 하피냐의 스위칭을 통해 김민재를 끌어들인 뒤 추가 득점에 성공했는데요. 이번 레알 마드리드전 역시 2선에서 페드리가 센터백 뤼디거를 끌어들이고 사이드에서 중앙으로 이동한 하피냐가 또 다른 센터백 밀리탕까지 끌어들이면서 이때 발생한 공간으로 레반도프스키에게 카사도의 완벽한 침투 패스, 레반도프스키가 골키퍼와의 1대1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결국 경기는 4대0 바르셀로나의 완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바르셀로나 고유의 점유율 축구 위에 한지 플릭식 다이렉트함과 다이나믹함이 덧칠되면서 인상적인 경기력으로 바이에른 뮌헨에 이어 레알 마드리드까지 무너뜨렸는데요. 아직은 시즌 초중반이긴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 감독을 맡을 당시 첫 시즌에 6관왕을 달성했던 한지 플릭이 바르셀로나에서의 첫 시즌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더 자세한 한지 플릭의 바르셀로나 전술은 좌측 상단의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